요즘 이거 보이, 보이나? <laughs> 이 찬양 오십 주 네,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처음 알게 됐는데 수련회 가서 네, 좋더라고요.
저는 많은 찬양을 다 좋아하지만 예람 워십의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가 너무 와닿아서 계속 기억에 남는 찬양인 것 같아요.
어, 저는 마커스 워십의 꽃들도라는 찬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처에 산이 있는데 굉장히 약간 그러한 것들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가사여서 굉장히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어, 저는 오늘도 들으면서 왔는데 그 예람워십의 주님의 시선을 추천해주고 싶은데, 제가 최근에 마커스 예배를 갔다 왔을 때 거기서 이제 삼십팔 년 된 병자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딱 떠올랐던 찬양이라서, 그리고 가사가 눈물샘을 <laughs> 자극하는 그런 가사여가지고 꼭 기도할 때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커스 워십의 내 삶 드리리 라는 찬양을 많이 들으면서 어, 위로도 많이 받고 또 이렇게 좀 삶 속에서 계속 들을 때마다 하나님을 잃고 살면 안 되겠다, 내 모든 것을 이렇게 좀 드리면서 살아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해주는 찬양인 것 같습니다.
예. 달빛 마을의 방주라는 곡입니다. 그것만 계속 돌려 듣거든요. 예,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나의 안에 거하라 라는 찬양인데요. 어, 누가 불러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해주시는 말씀처럼 들려서 제가 스스로 불러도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저는 예람 워십의 주님의 시선을 추천합니다. 어, 주님의 시선이 올해 들어서 어, 저에게 가장 많은 회복과 어, 은혜를 주었던 찬양이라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 긴장을 좀 푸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이 긴장하셔가지고.
너무 많이 긴장했나요?
네.
알았어요.
편하게 한번 이렇게 스트레칭 한번 하시고.